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온 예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로 산 다이어리를 후기 같은 걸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건 그냥 다이어리가 아니라 60 다이어리입니다. 그것도 네온 런드리 6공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왜 이 6공 다이어리를 사게 됐냐면, 제가 옛날에도 이렇게 하루하루를 기억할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 많이 샀는데 한 달도 안 되게 포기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는데, 그냥 저는 영화나 재밌게 놀 때, 뭔가 뜻깊은 날, 그럴 때만 차근차근히 다 정리할 수 있는 그런 6공 다이어리를 사게 됐습니다. 한번 상자를 가져와 볼게요. 이렇게 상자를 가져왔습니다. 상자의 크기는 제 손바닥의 총 4배 정도 돼요. 배송은 총 3일 정도 걸려서 왔어요. 그리고 저는 색상이 총 3가지가 있는데, 한 개는 핑크, 한 개는 화이트, 한 개는 옐로우 이렇게 있는데, 제 스타일은 좀 옐로우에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옐로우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한번 열어볼까요? 예! 뚜뚜뚜 뚜루뚜뚜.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진짜 너무 이뻐! 와. 진짜, 이 색상이 진짜 이거 실물로 봐야지 색상이 되게 진한데, 화면이 진짜 안 나오네. 진짜 안 나와요. 진짜 색상 딱 못 잡아주네. 진짜 이뻐요. 보이시나요? 밝기를 껐습니다. 밝기를 꺼면 한 이 정도 색상입니다. 근데 너무 이쁘네요, 진짜. 한번 이것도 뜯어볼게요. 엥? 어떻게 열어, 이거? 이거 열고 있는데 쓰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여나요? 응? 응? 하하하하. 제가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봉지 까니까 더 이뻐.
지팡이가 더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요. 진짜. 와, 옆에 보시면 이렇게 배경을 맘대로 뺐다 안 뺐다 할 수 있어요. 오! 근데 저는 손재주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그냥 이거 껴두도록 할게요. 나중에 이쁘게 꾸밀 날이 오면 그때 끼워봅시다. 이제 이거 샀으니까 다이어리랑 꾸미는 영상 많이 자주 올릴게요. 이거 속지가 따로 있네. 총 몇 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 10, 20장? 10장 되는 것 같고 이건 한 60? 70 정도 돼 보이네요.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색깔이 너무 이쁘다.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 오! 그리고 여기 색지는 엄청 엄청 얇아요. 그리고 그리드는 조금 두껍습니다. 한번 끼워볼까요? 근데 이거 처음인데. 뭘까? 뭘까? 열려봐. 오! 계속 하다 보면 되겠죠? 계속 하다 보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럼 다시. 아, <laughs> 어떡해. 오. 하하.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마블 팬이 좀 됐어요. <coughs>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마블 팬이 됐는데 거기서 제가 닥터 스트레인지 제일 좋아하거든요. 완다랑 이제 그런 이제 덕후 그런 것들 다 쓸 예정입니다. 예쁘겠죠? 그리고 제가 인스가 이렇게 없는 편은 아닌데 있긴 있어요. 교환할 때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런 것도 이제 이렇게 잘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 진짜. 여러분 이거 완전 완전 추천. 진짜 추천합니다. 진짜 너무 이뻐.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꾸밀 수 있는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가죽 느낌이에요. 한번 빠르게 구경하겠습니다. 뿅! 이렇게 해서 오랜만에 돌아온 후기 영상인데, 오랜만에 돌아온 것도 아니네. 처음 찍은 후기인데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이런 영상 자주 올릴 테니까 이제 열심히 영상 올릴게요. 이제 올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